사직서를 내고 정치를 하신다는 소문이 있더군요.
뭐 내 위치 정도 되면 불 안 떼도 나오는 연기 아닌가.
정치를 하실 생각이 없다는 말씀이십니까?
뜻이 있다고 다 길이 보이는 건 아니니까.
거짓말을 한다.
전화 왔습니다.
응. 예, 회장님. 지금이요? 예, 알겠습니다. 지금 좀 가봐야겠네. 갑자기 중요한 약속이 생겼어.
네, 전 연습 좀 더 하다 가겠습니다.
그래. 다음에 제대로 한판 묻자고.
권재규 청장, 제발 내 손으로 당신을 제거할 날이 오지 않길 바랍니다.
지세관 부장한텐 사실대로 말씀하시죠.
내가 언젠가 말했지. 이런 문제는 고양이 걸음으로 걸어야 한다고. 소문내서 좋을 거 없어.
뭐야?
잘 지내셨어요? 부장님한테 괜히 드릴 말씀이 있어서요.
지금 그럴 기분 아니다.
지금 제 말 안 들으시면 평생 후회하실 텐데.
손 치워. 손가락 부러진다. 이걸 진곡의 신사가 보냈단 말인가?
아니, 그럼 그 서명을 제가 했을까 봐요?
이유가 뭐지?
진짜 모르세요? 아, 참 답답하시네. 이렇게 깜깜한 양반을 어떻게 정치를...
그럼 이 초대장이 청농문학회 사인위원회에서.
그건 아시나 보네. 진곡의 신사께서 부장님을 후원하겠다고 추천하셨어요. 안 기쁘세요?
아무도 진곡의 신사를 본 사람이 없다던데. 이 초대장, 난 이해가 안 가. 이 사람이 날 왜 추천했는지, 나한테 뭘 얻으려고 하는지, 진짜 진곡의 신사가 맞는지.
그렇게 의심나시면 진곡의 신사한테 직접 여쭤보시던지요.
그럼 진국의 신사를 내 앞에 데려다 놓겠다고.
눈으로 확인 못하면 없던 일로 치세요. 내가 보기엔 뭐 그분도 그렇게 아쉬울 건 없을 것 같으니까. 그만 가시죠.
부장님.
결혼한다더니 둘이 너무 붙어 다니는구만. 약속 잡히면 연락해.
들어가십시오.
우리 저쪽 자리로 가요.
여기 뭐가 맛있어요?
다 괜찮아요.
순대볶음 어때요?
좋아.
여기 순대볶음하고요.
제니 순대볶음 싫어하는데?
이 자식 왜 다시 온 거야?
자, 어디 보자. 오돌뼈 매콤하게 하나 해주시고요. 어묵탕 주세요. 국물 따뜻하게 데워서.
아, 맥주.
소주 주세요. 순한 거 말고 20도짜리로.
네, 알겠습니다.
지금 뭐 하는 거야?
메뉴 시켜줬잖아. 아니 아직까지 그 제인이 식성도 파악 못하고 뭐 하셨어요?
저기요? 이차돈 변호사님.
새삼스럽게 존댓말은. 얘 혹시 욕 안 해요? 옛날에 나 좋다고 쫓아다닐 때 욕 엄청 해댔는데.
야, 이차돈!
이거 봤죠? 얘 욕하려고 지금 어물어물 거리는 거. 야, 너 답답해서 어떻게 참냐?
전에 사귀었었어요?
너 권재규 아들한텐 엄마하고 차돈이 관계 절대 얘기해서는 안 돼.
저 물 한 잔만 주실래요?
뭐 커?
혁이 씨.